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가지 기운, 그 다음에 이제 다섯 가지 맛, 한의학에서 이제 음식이나 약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맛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맛에 대해서 세 가지를 했습니다. 신맛, 그 다음에 쓴맛, 단맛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눴고, 오늘 우리 매운맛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매운맛 하면 어떻습니까? 벌써 땀부터 막 나죠. 매운 거. 진땀이 나죠. 매운 것에 뭐 대표적으로 우리 예를 들자면 이제 고추죠. 고추. 그래서 고추에 들어있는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이 몸에서 뭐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면서 몸에 열을 낸다. 그래서 뭐 캡사이신 성분으로 된 파스 같은 것도 나옵니다. 요즘에 보면. 그러니까 이제 그런 파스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스포츠 손상, 우리가 운동을 하다가 손상됐을 때 대개 이제 뭐 염좌라고 해서 삐는 질환이 많이 옵니다. 그 다음에 뭐 타박도 오겠죠. 그러면 이런 질환들은 대개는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부종이 있으면서 열이 나게 돼 있어요. 그럼 이럴 때는 뭐예요? 아이싱을 하죠. 그러니까 차게 해줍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우리가 지금 말씀드린 고추, 캡사이신, 파스 이런 건 좋지 않겠죠. 하지만 이제 병이 만성적으로 진행이 되면 그쪽으로 혈류 장애가 오면서 차지게 됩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찜질을 할 때도 따뜻한 찜질을 하고 그런 고추 파스 이런 것을 발라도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운 것이라고 하는 것은 열을 내면서 땀구멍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이제 감기 예를 좀 많이 드는데, 한의학에서 감기라고 하는 건 기운에 감촉되었다. 그 기운이라고 하는 것은 대개 찬 기운. 그 찬 기운은 대개 풍, 바람과 같이 온다. 그래서 풍한에 의해서 우리가 피부가 땀구멍이 오물조물하게 닫히면서 그 안에서 추위가 갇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애로부터 어떻습니까? 감기에 걸리면 고춧가루를 매우 맵게 해서 콩나물국에다가 따뜻하게 해서 맵게 고춧가루를 뿌리고 그것을 따뜻하게 먹어서 땀을 내거나, 아니면 뭐 우리가 술 같은, 술도 결국은 열한 거죠. 열하고 덥죠. 뭐 소주에다가 고춧가루를 뭐 풀어서 마셨다. 근데 사실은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운맛이라고 하는 것은 피부에 작용해서 땀구멍을 열어준다. 그리고 이제 매운 것에 배속이 되는 우리 장기가 뭐냐면 폐입니다. 폐. 폐라고 하는 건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따지면 가을의 장부라고 합니다. 폐는 자꾸 움츠러들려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쪽으로 자꾸 날아가는 그런 진액들을 잡아서 수렴해서 폐로 모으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마른 기침이라고 하는 얘기가 있죠. 마른 기침은 수분이 되게 증발돼서 날아가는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제 폐가 자꾸 수렴하고 움츠러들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운을 너무 항진되면 안 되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발산을 시켜주는, 그러니까 우리가 발산과 수렴에 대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신맛은 자꾸 움츠러들고 수렴을 시키는 거고, 매운맛은 발산을 시키고 밖으로 날려주는 그런 성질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서 생긴 질환, 그렇죠? 그러면서 자꾸 움츠러드는 그런 질환에는 매운 걸 먹어서 땀을 내고 기운을 올리는 그런 맛을 쓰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몸에 원래 열이 많고 기가 올라가 있는 사람한테 매운 것은 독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